이 사주는 이란선 쌍둥이랍니다. 사주를 상담하시는 분인데 어떻게 푸느냐 하고 물어본 거예요. 이란선 쌍둥이 푸는 게 참 힘들죠. 자, 이 쌍둥이는 어디가 형이고 어디가 동생이냐, 어디서 언니를 찾아야 되고 동생을 어디서 찾아야 되느냐 이러는데, 보통 사주 보면은 일주 중심이니까 쌍둥이도 당연히 일일 중심으로 해서 좌우로 찾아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이거는 달라요. 왜 다르냐면은 이 사주는 지지에 인오술 인에 합을 하고 있죠. 이런 경우가 좀 헷갈릴 때가 있는데, 여기에서는 여기가 언니죠. 언니고 이거는 동생이다. 이거는 사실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럼 쌍둥이는 어떻게 하냐면 언니를 상담할 때는 여기에서 쭉 이렇게 계산해내야 되죠. 그리고 동생을 상담할 때는 여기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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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야 됩니다. 이렇게 봤을 때에 부모를 중심에서 언니와 제가 있으면은 동생은 분명히 부모의 도움을 받고 있죠. 수생목해서. 하지만 이 언니는 자형이 돼서 자수성가 스스로 뭔가를 해내야 됩니다. 사주는 이렇게 언니와 동생이 다르다는 거죠. 위치가 다른데 여기서 이야기하는 것은 아니다. 이게 형이고 이게 동생이다. 그럴 경우도 있지만 이 사주는 을해, 연주 을해가 언니니까 을해에서 보면은 이 사람이 직업이 요런 인, 여기서 보면 이게 인성이에요. 인성이니까 이 인성이 겁재에 합을 했죠. 합을 해갖고 목이 돼 있으니 이 사람은 평소에 인성이 뭡니까? 이거죠. 직업에서 인성은 교육, 여기서는 교육이 아니고 보육이라고 그래야 되죠. 보육. 음, 남을 돌봄해주는 그런 게 있잖아요. 돌봄이. 그런 직업, 즉 복지계통이라고 보면 되죠. 그래서 을목 입장에서는 인성이 합을해가 있는 것을 원칙으로 하는데, 그러면은 갑 입장에서 보면은 어떻게 됩니까? 이러잖아. 갑은 이렇게 인호합화에서 화국이 있으니까 식상이죠. 식상이 발달되었으니까 이렇게 부모의 도움을 받아서 인성에 합을 했으니까 공부를 좀 많이 할 거라고 보고, 또한 연구계통이나 식상에 관련된 일을 하게 된다. 공부 많이 했을 때 식상은 연구 개발 이런 쪽으로 보죠. 그러면은 이 두 사람의 인연관계를 보면은 이분은 자, 여기에 신금이 관성이 하나 딱 있는데 여기서 보면 이 관성이에요. 그렇죠? 전부 다. 그러니까 이게 배우자죠. 배우자인데 여기서 이렇게 합을 하는 거하고 여기에서 이렇게 보는 거하고 다르게 봅니다. 그러니 먼저 우선적으로 합하는 갑에서 이 신금을 관성을 보면은 합을 했죠. 합을 했지만은 여기가 식상이 강하죠. 이 식상이 강하니까 또 간여지동의 식상이 강하니까 이 배우자랑 오랫동안 같이 살아가기는 어렵다. 아마 어, 결혼해 하였다면은 멀지 않아서 이혼이라는 불미스러운 사태가 일어날 수도 있다라고 볼 수 있죠. 여기서 이거를 보면은 이 역시 이제 편관이니까 배우자죠. 이때 배우자인데 여기는 배우자가 어떻게 돼 있을까 하면은 이 사람은 배우자랑 이렇게 친구처럼 이렇게 지내면은 관계없는데 여기에서도 식상이고 여기에서도 식상이면 이 사람도 식상의 영향을 받지 않느냐 이야기를 하는데 여기서는 그렇지 않으면 안 돼요. 여기서 식상을 영향을 받으면 확실히 백 퍼센트 받지만 여기서 이 식상을 받으려고 그러니까 이 수가 그죠? 수국화를 하기 때문에 이 식상의 영향을 안 받는다, 억제한다, 통제한다. 갑목은 식상을 살리려고 애를 쓰지만은 을목은 식상을 통제하려고 하죠. 수국화에서. 아마 언니는 결혼을 하셔도 헤어질 운이 헤어질 기회가 많이 없지만은 갑목 동생은 결혼을 하게 되면은 헤어질 기회를 많이 가지려고 애쓸 겁니다. 누구나 그런 거 바라지 않지만은 왜 그렇게 되느냐라고 보면은 첫째는 여기에서 간여지동의 식상이 발달되어 있는데 이 신금에서 봤을 때 배우자가 상당히 많다는 거죠. 어, 어쩌면은 남편이 남편으로서의 충실을 하지 못할 수 있다. 그리고 여기에 이 병화랑 여기 신금이 합수가 하는데 이 수는 형식적이지 깊이 정을 두고 살아가지는 못한다 이런 말입니다. 아시겠죠? 쌍둥이 사주는 잡을 때에 꼭 여기를 중심으로 잡지 말고 이렇게 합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합을 하더라. 그러니 을목이 어, 형이죠. 즉 언니고 갑목이 제 동생이다. 그래서 여기서 중심에서 이 십신을 계산하고 여기서 중심에서 이 십신을 다 봐야지 여기에서 보면 안 됩니다. 단 여기에서 볼 때는 아, 정편관이 혼잡되어 있으니까 이 집에 외, 외조모가 두 분이네 이렇게는 이야기할 수 있어요.